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은 LH에서 매입한 주택을 개.보수하여 2명 이상의 직계비속을 양육하는 다자녀 가구를 대상으로 시중시세 30에서 40% 수준으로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질문이 가장 많은 신청 자격, 자격조회, 임대기간, 임대조건 및 재계약 자격에 관한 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매입임대주택 관련 Q&A 사항으로 우선 신청 자격 관련에 관해서 입주 자격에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어떻게 되나요? 세대 구성원은 신청자 및 배우자, 신청자 직계 존속, 배우자 직계 존속, 신청자 직계 비속, 배우자 포함이며 주택 소유, 소득, 토지, 자동차 등 총자산조회는 세대 구성원을 대상으로 합니다. 소득 산정 시 가구원 수 및 자녀의 수 산정 시 태아도 포함하나요? 태아도 포함하며 병원 직인이 날인된 임신진단서 또는 임신확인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신청서에 자격사항을 잘못 입력한 경우 불이익이 있나요? 각 순위별로 경합 시 가점 및 추첨에 의해 입주 대상자를 선정하고 있어 본인의 신청 내용이 사실과 다를 경우 입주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현재 공공임대주택에 살고 있더라도 신청 가능한가요? 신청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 거주 중인 공공임대주택의 계약자의 세대원으로 거주 중인 경우에는 입주 시 세대 분리 후 신규 임대주택으로 전입신고를 하여야 하며, 계약자로 거주 중인 경우에는 입주 시까지 기존 공공임대주택을 명도하고 신규 임대주택으로 주민등록을 전입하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 계약 체결 시까지 무주택 세대 구성원의 요건을 충족해야 하나요? 계약 시까지 입주 자격을 유지하여야 하므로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신청하였더라도 계약 이전에 주택을 소유하게 되었다면 계약 체결이 불가합니다. 여섯 번째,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면 언제 입주가 가능한가요? 예비 입주자는 통상적으로 공급 호수의 2배에서 4배수로 모집합니다. 따라서 공급 호수만큼의 예비 입주자만 주택 계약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자격 조회 관련 사항으로 입주 대상자의 자격 확인은 어떻게 하나요? 보건복지부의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이용하여 파악합니다.
소득 산정 시 어떤 소득이 포함되나요? 소득 산정 대상은 상시 근로소득, 기타 사업소득 등 12종이며 상시 근로소득은 국민건강보험공단 보수월액, 근로복지공단 월평균 보수, 국민연금공단 기준 소득 월액, 장애인 고용공단 보수 월액, 국세청 종합소득금액 순으로 조회됩니다. 자격 조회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 주택 소유, 소득, 토지, 자동차 등 총자산 조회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전체를 대상으로 합니다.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는 무엇인가요? 국토교통부 훈령 개정에 따라 입주 대상자, 세대원 포함 전원의 금융자산 조회가 필요하며 이에 따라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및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를 별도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배우자의 전혼 자녀도 세대 구성원으로 인정되나요? 주택공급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비속은 주택공급 신청자와 동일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는 경우로 한정하므로 배우자의 전원 자녀도 신청자와 동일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경우에 한하여 세대 구성원으로 인정합니다. 외국인 배우자 및 외국인 직계 존비속이 자격검증 대상에 포함되나요? 외국인 배우자의 경우 가족관계등록부에 등재되고 외국인 등록을 한 사람은 신청자와 동일 주소에 거주하지 않더라도 자격검증 대상에 포함됩니다. 수급자인 경우에는 자산검증을 하지 않나요? 증명서로 증명할 수 있는 수급자, 차상위 계층인 경우는 자산검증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에는 임대기간, 임대조건 및 재계약 자격에 관한 사항으로 계약은 총 몇 회까지 가능한가요? 다자녀 매입임대의 임대기간은 2년이며 최장 20년까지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임대 조건은 시중 전세 시세의 30에서 40% 수준으로 보증금 및 월 임대료는 주택에 따라 별도로 산정됩니다. 수급자, 차상위 계층인 세대는 시중시세 30%, 소득 70% 이하의 경우에는 시중시세 40%의 임대 조건이 산정됩니다. 임대 조건을 변경할 수 있나요? 임대 보증금을 올려 월 임대료를 낮출 수 있으며 임대 보증금을 낮춰 월 임대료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재계약 자격은 어떻게 되나요? 재계약 시 관련 법령에 따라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국민임대의 자산 기준을 충족한 경우 재계약이 가능합니다. 국민임대 자산 기준액은 21년 기준으로 총 자산가액은 2억 9,200만 원, 자동차 가액은 3,496만 원입니다. 입주 분양권을 취득하면 어떻게 되나요? 입주 분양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해당 분양권의 입주 예정일 도래시까지만 매입 임대주택에 거주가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에 관한 Q&A 사항으로 신청 자격 관련, 자격조회 관련, 임대기간, 임대조건 및 재계약 자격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